언제 나갔냐? 8개월 전에 나갔고 어떤 사건이 있어서 나갔냐? 검찰 수사관이 김성태 회장 수사 기록을 이렇게 유출을 해버렸죠.
아.
쌍방울 그룹에 뭐 이사, 사외이사, 감사 이렇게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검찰 수사관 출신이 있습니다.
아.
PDF 파일로 정리되어졌는데 그 PDF 파일 이름이 쌍방울 범죄 사실입니다.
아.
PDF에 생성 일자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
예.
그 생성 일자와 정확히 김성태 씨가 해외로 도피한 날짜가 일치합니다.
김성태 전 회장에게도 유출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중대한 범죄 행위죠. 예.
아하. 자, 이 대목에서 앞으로 이제 이 김성태 전 회장 뭐 덩치도 아주 큽니다. 이 경찰에서 수사되고 또 검찰에서 수사해서 일단 기업인으로서의 범죄 여부 이 부분도 가려질 텐데, 자, 중요한 건 이재명 대표와의 관련성, 뭐 때문에 바로 이 변호사비 대납 부분인데 이부터 이 의혹부터 먼저 설명하고 그다음에 지금 이재명 대표의 발언, 김성태 전 회장의 발언 집중 해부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한동훈 장관까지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재명 대표와 관련이 있다, 변호사비 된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 아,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그럼 한번 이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예.
지금 김성태 전 회장이 오늘 이제 입국했단 말입니다. 그럼 언제 나갔냐?
예. 어.
8개월 전에 나갔고 어떤 이유로 어떤 사건이 있어서 나갔냐?
어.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8개월 전으로 우리가 시계바늘을 이렇게 보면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예. 대통령이 취임할 무렵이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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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네요. 그렇네요. 예. 그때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검찰 수사관이 김성태 회장 수사 기록을 모두 다 깡그리 이렇게 유출을 해버렸죠.
예. 아.
쌍방울 그룹에.
예.
이게 이제 재밌는 사실이 뭐였었냐면 유출하고서 정확히는 쌍방울 그룹의 전직 검찰 뭐 검사 그리고 뭐 판사, 국세청 직원 이런 출신들이 아주 많거든요.
어. 예.
뭐 수십 명이 되는데 이분들이 이제 정치인들도 당연히 있고 이분들이 쌍방울 그룹의 뭐 이사, 사외이사, 감사 이렇게 곳곳에 포진되어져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검찰 수사관 출신이 있습니다.
예. 네. 예. 아.
수사관 출신 A라는 분이 이제 전직 수사관이다 보니까 이제 현직 검찰 수사관한테 연락을 해서 야, 이거 좀 협조가 되냐, 해줄 수 있냐 하니까 이제 현직 검찰 수사관이 이렇게 뭡니까?
예. 어. 예.
이 계좌 추적 기록 등을 포함해서 뭐 그 시스템 이름이 있더라고요.
예.
KICS인가 그 시스템에 들어가서 고스란히 빼와서 이걸 넘겼고 그 기록들이 이제 문제 말씀하신 쌍방울 변호사비 대납 의혹의 사건 핵심에 있는 몇몇 변호사들을 거쳐서 파일로 PDF 파일로 정리되어졌는데 그 PDF 파일 이름이 쌍방울 범죄 사실입니다.
예, 예. 예. 아.
<laughs> 이걸 일곱 글자 쌍방울 범죄 사실이라고 쌍방울 임직원, 검찰 출신 임직원들이 일곱 글자 쌍방울 범죄 사실이라고 <laughs> 이제 적어뒀습니다.
예. 예. 그 문건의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도 알 수 있습니까?
이게 검찰로부터 흘러나온 거죠.
예.
그리고 계좌 추적 내용이라든가 그리고 그 PDF에 생성 일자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
예.
그 생성 일자와 정확히 김성태 씨가 해외로 도피한 날짜가 일치합니다. 예.
아.
이게 뭘?
그렇다면 추정컨대 오랜 경험과 또 참여연대 집행위원장의 경험이 계시니까 김성태 전 회장에게도 알려줬을 유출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예. 네. 네. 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예. 이걸 뭐 어떻게 누가 이걸 우연이라고 할 것이며 누가 이것을 이재명 때문에 본인의 인생을 망쳤다.
네.
본인 스스로 그간의 삶이 그리고 그가 이와 같은 범죄 기록들이 다 입증하고 있는데 그래서 좀 뺑기치지 말라.
예. 아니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만약에 사실임을 전제합니다.
예.
범죄를 지은 사람에게 알려줘서 그 사람이 도망가도록 정보를 줬고 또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폐기하려고 그랬고, 만약 사실이라면
네. 그렇죠. 실제 이건 팩트입니다. 이제 쌍방울 내부에서 여러 자료들이 이제 폐기되었습니다.
예.
그때 시점을 전후해서.
이 자체가 범죄, 이 자체가 천인공노할 일 아닙니까?
그렇죠. 중대한 범죄 행위이죠. 예.
아하.
여러분 뭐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지금 조폭이 이렇게 자본시장에 진입할 수 있었던 게 그 사람들이 또 손을 씻고 깨끗할 수 있어서 아니냐.
예.
그럴 수도 있는데 지금 여러 행적들을 보면 전혀 김성태라든가 KH의 배 회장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
예.
예.
아.
그분들이 조폭 출신으로서 그리고 그와 유사한 수법으로 사채업자의 어떤 그런 뭐랄까요?
예.
칼라를 가지고서 자본시장을 지금 흐트러뜨리고 있다는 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
예예.
그리고 이제 예, 쌍방울 변호사비 대납 사건 의혹을 예, 한번 말씀드려 보면 그러니까 쌍방울 그룹에 현재 있는 전직 검사 및 형사, 예.
예예. 그 구체적인 내용은요? 예. 아, 궁금합니다. 예.
한번 제가 쭉 한번 송찬모 씨 서울 동부지검 검찰청 검사장 출신이십니다.
예. 동부지검장 출신이면 상당히 고위직이네요.
그렇죠. 네네.
예.
SBW 생명과학 사외이사이십니다.
예.
오현모 씨 차장검사 출신이십니다.
네.
광림의 사외이사.
이태영 차장검사, 이분은 유명하신 분이죠. 뭐 실명 거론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이분은 이제 이분이 좀 핵심적인 역할을 하시는 분입니다.
예.
그리고 쌍방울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 구체적으로 툭툭툭툭 불거져 나오는 모든 고리에 어떻게 보면 계신 분인데, 그리고 실제 이분은 이 이재명 대표 과거 경기지사 시절 1심, 2심에 참여하였던 실제 그런 변호사님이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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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이분들의 명단은 이미 언론에서 공개된 바가 있죠.
언론에 다 나왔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럼 뭐 굳이 제가 뭐 모시다 이렇게 할 필요 없겠네요. 뭐 비비안 사외이사이시고 이건영 씨, 예, 대검 공안과장을 거쳤고 IOK 컴퍼니 사외이사이십니다.
예. 예.
김영현 검사 출신, 대검찰청 중수부 검사 출신이시고요.
예. 예.
비비안 사외이사이시고, 예, 예, 네,
예, 정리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요. 하나는 지금 리스트에 거론된 언급되어 있는 쌍방울이라고 하는 회사와 관련된 지금 법조인 출신이 몇 명입니까?
예, 네. 지금 법조인 출신으로 하면 더 많고, 지금 한번 제가 파악해 본 바로는 10명이네요.
네. 예. 간략하게 대략적으로 그냥요.
10분. 예.
10명입니까?
검사, 판사 출신, 법조 출신이 10명이고 이분들이 이 재판에 실제 이재명 전 경기지사 재판에 출석하신 분은 2분이고 그 두 분과 같은 법무법인 소속이다.
예. 관여된 사람은 몇 명입니까? 2명입니다.
뭐 이와 같은 식으로 가게 되면 6분 뭐 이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와 같은 의혹이 있죠, 지금.
예. 예.
이재명 경기지사가 본인의 1심, 2심, 3심을 거치면서 1심, 2심, 3심에 참여하신 그 변호사분들 초호화 군단입니다, 여러분. 아주 초호화 군단입니다.
예. 자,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질문입니다.
네.
이래저래 여하튼 간에 연결고리가 쌍방울과 있는 법조인이다. 그리고 이 중에는 이재명 대표의 이 재판에도 참여를 했다.
네. 네.
그래서 따지고 본다면 이래저래 재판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쌍방울과의 관계 또 이재명 대표의 관계에 있어서 중첩이 되는 법조인이 있거든요.
예. 예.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 정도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예.
물론 뭐 모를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짧게만 말씀드리면 제가 대법원, 특히 대법원에서 참여했던 이재명 변호사의, 이재명 그 대표 변호인단은 몇 개 주요 법무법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법무법인 김앤장, 우리나라 최대의 법무법인이죠.
네.
법무법인 LKBM 파트너스, 문재인 정부 시절 가장 잘 나갔던 최고
네. 이광범 대표 변호사죠.
그렇죠. 예, 예, 그곳이 또 있었고요.
네.
법무법인 화우, 뭐 법무법인 덕수, 뭐 이와 같은 곳들이 법무법인 한결, 뭐 민변 전 회장 출신들이 이제 계신 곳이죠.
네. 네.
뭐 이런 곳들이 다 참여를 했었는데 제 기억에 의하면 단돈 2억 5천에 이와 같은 1심, 2심, 3심 파기환송까지 했다 하는데 뭐 법률 전문가들에 의하면 택도 없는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예. 예. 예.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만 하더라도 이제 뭐 본인이 상당한 이제 금전적 소비를 하였다고 하고 뭐 조국 전 장관 같은 경우도 비슷한데 이분은 이재명 지사는 이와 같은 초호화 군단을 변호인단으로 썼으면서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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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벤져스 법조인단이 투입이 됐는데 실제 지출했다는 비용은 한 2억 원대. 그걸로는 말이 안 된다. 그 나머지 금액을 또는 뭐 전체적인 변호사비를 쌍방울이 어떤 식으로든 전환사채가 됐든 내줬을 수도 있다.
네. 네. 네네.
내줬다가 아니면 내줬을 수도 있다. 이게 의혹인 거죠.
그렇죠. 이제 구체적으로는 이제 돌아가신 분이시죠.
네.
그 여러분 갑자기 또 존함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분이 이제 폭로하고 이제 그분이 검찰에 고발까지도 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아까 나왔던 변호사분 명단 중에 한 분과 이렇게 녹취록을 이제 공개했었죠.
예. 예.
그 과정에서 CB 20억 원어치가 전달됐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기화로 해서 여러 언론들 그리고 뭐 저조차도 쌍방울과 관련 계열사들의 뭐 CB를 추적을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CB 발행 과정들을 추적하다 보니까 이것들이 김성태 전 회장의 구체적인 범죄 혐의, 주가 조작이라든가 뭐 배임 이와 같은 혐의들이 쭉 드러났었고 이 자리에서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간략히 개요만 설명드린다라면 쌍방울이 CB를 찍어내고 예를 들어서 뭐 50억짜리 CB를 찍어낸 다음에 그것을 뭐 계열사들이 우선은 인수케하고 그리고 인수 이후에는 각종 여러 가지 호재들을 이용해서 뭐 쌍방울이 뭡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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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쌍용 자동차를 인수하겠다.
예.
그다음에 이스타 항공을 인수하겠다. 뭐 이런 것들.
이른바 작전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구체적으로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쌍용 자동차 인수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는 구체적인 혐의를 특정하여서 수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것들을 이용해서 주가를 띄운 이후에 전환사채를 이용해서 이제 뭡니까?
예.
자본시장 개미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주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와 같은 자금의 행방들을 쫓게 되면 결국 그게 변호사비 어떤 대납 의혹과 연관된 부분이 있지 않겠냐라는 이제 여러 의혹들이 상당히 지금 이제 구체적으로 나왔고 더 이상은 뭐 언론의 취재만으로 살펴볼 수 없는 게 돈이 어디로 갔는지 CB를 인수하고 전환사채 뭐 주식으로 전환한 이후에 이것들이 어떻게 되어졌는지는 이건 이제 검찰과 경찰의 수사로 밝혀져야 할 부분인데 이것들이 이제 모두 다 김성태 씨의 귀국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예. 음. 예. 음. 예. 예.